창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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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창세기 사 장.
사 장. 가인이 아우 아벨을 쳐 죽인 그 사건, 사건이죠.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아, 다 푸셨죠?
아멘.
아, 푸셨죠?
창세기 일, 사 장.
사 장.
사 장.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네. 봉독. 네.
다 찾으셨죠?
아멘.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녀와 동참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와 또 가인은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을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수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을 열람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을 열람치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하였다 아니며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네가 죄가 죄의 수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엎드리느니라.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
그 후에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형이 동생 그 아벨을 돌로 쳐 죽여버렸어요.
쳐 죽였어. 어머지.
분노가 그 마음에 차가지고 우리 오늘 분을 다스리라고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다른 것도 그렇지만 우리 삶 가운데 내 우리의 내면 가운데 있는 분노 사실 끊기 쉽지 않다고 봐요. 그죠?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요. 내 안에 있는 일어나는 분노. 아, 나 이러고 싶지 않은데 또 던져버렸잖아요. 던져버렸어요. 화가 나가지고 <laughs> 물이 있는데 던져버렸어요. 화가 나가지고 참지 못했잖아요.
네.
아, 아.
티.
제가 있잖아요. 그 어릴 때 그 성남에 살았었어요.
네.
성남에.
음.
제가 초등학교 때인데 그때 이제 아스팔트가 안 깔리고 흙이었어요. 흙. 근데 이 도로가 이렇게 있다면은 도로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에 여기에 이제 쇠로 이렇게 그 건너가지 못하도록 쇠로 있잖아요.
네.
그 그
음.
난간도.
쳐놓잖아요. 옆에, 그죠?
음.
쇠로.
펜스.
예, 펜스를 쳐놓잖아요. 어릴 때. 어릴 때는 뭐 이렇게 돼가지고 그 하얀 거요.
음.
하얀 거였잖아요. 하얀색 펜스. 도로 옆에다.
그렇죠. 예, 자, 이렇게.
그죠? 하얀색. 요즘에는 아마 그것이 없어졌는데, 예.
예. 요즘에는 시골 가면 쳐놨어요.
제가 그 이 펜스에 저기 어머니 아버지가 그 성호시장이었어요. 서점, 예, 성호시장인데 거기 이제 엄마 아빠 보고 집으로 오는 길이었어요.
성호시장.
오는 길에 도로가 이렇게 이제 여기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나사가 이렇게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계속 펜스가요. 나사가 빠져가지고 더덜덜 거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 나사가 왜 이렇게 빠졌지 해가지고 어떻게 그게 또 제 눈에 띄었는지 그게 이게 두루, 두리번거리는 그 나사가 밑에 떨어졌을까 찾고 있었어요. 찾고 있는데 요, 요 바로 그 앞에 어떤 아저씨가 길 바로 해요.
음. 음.
요 펜스 앞에 요 가, 어떤 아저씨가 딱 나오더니만 저를 그냥 귀싸대기를 때려버리는 거예요.
어머나.
아무 이유, 이유 없이 야, 이 새끼야, 너 왜 그 나사 빼?
네.
응?
<gasps>
뺐다 이거지.
왜 나, 나, 나사 빼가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오, 오해를 했구나.
정말 황당하잖아요.
그러,
저는 정말 선하고 착한 마음에
망가했어.
그러게, 아이치.
나사를 찾아가지고 여기 껴놓으려고 그랬는데 뭐 두리번 그러는데 딱 나오더니만 나사 확 때리면서 못된 새끼 그냥 얼마나 황당했어요.
음. 어머나, 세상에. 그렇지.
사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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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본문에 읽은 어떤 그 사, 상처의 상처. 이게 그걸 이제 상처라고 그러거든요. 그것도 내가 잘못했으면 또 몰라.
그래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래, 맞아,
네.
이런저런
맞을 짓 했지 뭐.
음.
아니, 그래 괜찮아. 하지만 잘못도 없어요, 그죠?
맞아.
잘못도.
네.
자, 잘못도 없는데 아, 매맞아 버렸어요. 그럼 이것은요, 예, 분노로 내 안에 자리하게 돼요. 분노로.
맞아요.
이게 분노로 자리하게 돼요. 만약에 잘못했을지라도 잘못했을지라도 심하게 받으면 이것이 다시 이건 뭘로, 뭘로 들어가요? 이것도 분노로 들어가요.
음. 그렇죠.
분노. 잘못했을지라도 심하게 그게 되면요, 이것도
마,
음, 십차권이라 그래.
분노로 내 안에 자리 잡혀요.
음.
분노로. 그렇지만 잘못도 안 했는데 이렇게 됐다 그러면 그것이 큰 트라우마예요. 트라우마.
네.
예. 근데 문제는 이게 신기하게 우리 뇌가 있잖아요.
아,
뇌. 뇌. 이런 어떤 사소한 상처들은 뇌, 뇌가 한번 어떤 상처받으면 살짝 어떤 길이 살짝 난대요.
네.
살짝 나는 거예요. 이 길이. 그렇지만 이 상처가 크잖아요. 그러면 이 상처가 크잖아요. 이 뇌의 어떤 길이 쫙 생겨버려요. 이, 이것도 아니고
안 잊어버리지.
아주 강하게 새겨져 버리는 거예요.
아.
예. 큰 어떤 어렸을 때 상처를 받게 되잖아요. 그럼 이 상처, 이 내면에 난 잊어버리고 혹시 있을지라도 겉으로는 안, 안 그런 척해. 겉으로는.
네, 네.
그래서 내면의 나의 인격과 이 몸 전체가 이걸 다 의식을 하고 있어요. 뇌는 이 큰 길이 완전히 새겨져, 새겨져 버린 거예요. 뇌 안에.
사랑을 해요.
예. 이게 한번 새겨지잖아요. 그럼 어떤 결과로 나타나면 모든 사사건건 있잖아요. 사사건건 누가 나한테 말을 걸어. 그러면요. 어떤 나를 무시하는 걸로 봐요.
네.
뭐야? 말, 말 요만한 것도 있잖아요. 말 요만한 것도. 뭐야? 너 나 무시하는 거야? 응? 그 분노를요. 이렇게 받은 이 분노를, 이렇게 받은 이 충격을 분노로 터뜨려버려요. 터뜨려버려요.
아버지.
그래.
분노로 이거를요. 왜냐면 내 안에 이것이 쌓여 있으니까.
음.
돈도 못 벌어.
이걸 분노로 그냥 그냥 뒤집어 엎어버려. 뒤집어 엎어버려. 그것이 뭐냐면 억울함이에요. 억울함.
네.
억울함이에요. 난 잘못 안 했는데 개새끼 뭐든지 죽여버릴 거야. 내가 가가지고 배때지를 그냥 쑤셔버릴 거야. 아니 이게 이게 성경의 첫째 살인이에요.
맞아요. 네.
가인의 살인이에요.
맞아요.
가인뿐만 아니라 그 밑에 있잖아요.
네.
몇 대에는 라멕이 나와요. 바로 이 예, 사장에 라멕은 비슷한 고백을 해요.
라멕.
나의 아내들이요, 실라와 누구죠? 라, 실라의 누구요? 하면서 가인은 칠십칠 배지만 나는 칠십 배로는 갚아줄 거야.
음. 음.
그것이 라멕의 고백이에요. 그리고 소년을 죽여버렸잖아요.
아버지.
자기를 건드렸다고 소년을 죽여버렸어요.
아다와 실라.
예, 아다와 실라요 하면서 아다 실라요. 그는 가족이에요, 가족. 그 분노를 누구한테 터뜨려버려요?
가져가.
가족한테 터뜨려버려요.
가장 가까운.
예.
네.
그걸요. 그 분노를, 그것이 뭐냐면 억울함에 차 있는 분노들이에요. 내 안에. 내 안에. 그것이 이 억울함이 누구냐? 가장 가까운 가족이에요. 가장 가까운 가족이 내게 이런 어떤 상처들, 상처들을 준단 말입니다. 왜 제가 이걸 말씀드리냐면 분노에서 해방될 수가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해방됩니다. 분노에서.
아멘.
해방됩니다.
아멘.
정말 분노 하나 있으면 일 그르치잖아요.
네.
평생 따라다녀요.
평생 이거 고칠 수 없잖아요.
네.
엎어버리잖아요. 조그만 거 하나 딱 말하자. 나 무시하는 거야? 어? 됐어. 그만둬. 끝내. 가. 끝! 그럼 헤어지잖아요.
그 사람 불러준 거죠.
그거, 그게 사실 그게, 그게 결혼 생활도 똑같은 거예요.
가는 집안에 쫓겨나.
너 뭐야?
단 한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도장 찍고 헤어져 버리잖아요. 사실. 도장 찍고. 아주, 그, 어릴 때 있잖아요. 그, 귀싸대기 맞는 거, 귀싸대기.
그러게. 맞아.
그것이 어릴 때는 모르잖아요. 모르지만 그것이 분노를 어떻게 뇌 안에, 분노로 내 안에 억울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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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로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자동이에요, 자동. 스위치 키, 키잖아요, 저 뒤에. 누르면 불이 딱 켜듯이 어떤, 어떤 상황이 딱 되잖아요. 그럼 자동이에요, 자동.
그렇지.
네, 자동으로 터져버려요. 이것이. 그리고 어떻게 쏟아버리는 거야. 삶을 어떻게 거기에 쏟아버린다고요, 인생을.
그래, 제가 미치겠네.
그렇죠. 미쳐버리는 거죠.
저 획도가 백팔십사 킬로미터.
예, 미쳐버리는 거예요. 나는 정말 이렇게 안 하고 싶은데 왜 건드려?
이런 사람 다 있어봐.
음.
왜 건드냐 말이야? 어? 나는 안 그러시, 안 그러고 싶은데 옆에서 말이야. 옆에서 이걸 찌르는 거지. 이 받았던 이 가지고 있던 거를 옆에서 어떤 살짝 침으로 찌른 거예요, 찌른 거. 옆에서 누가 그게 도구가 되는 거예요. 가정의 아빠도 되고, 예, 남편이 되고, 그리고 자녀가 그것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너무 뛰어넘어.
아니면 같이 이렇게 사역하는 주위, 주위의 사람들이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걸 이 사람이 찌른 건 그냥 도구예요, 도구. 원래 내 안에 뭐가 있어요? 길이 막 있는 거예요, 완전히.
쓴뿌리가 있는 거야.
예, 길이. 예. 여기서 사실 해방돼요, 해방.
아멘.
해방돼요, 여기서. 예.
신약과 구약.
예.
신약과 구약과 아빠가 서로 해방됐어.
<laughs> 근데 있잖아요. 제가 그 상담, 상담을 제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왔어.
상담을. 한 삼 년 가까이 제가 배웠거든요. 삼 년 가까이 배웠는데 도대체 이 분노가 도대체 원인이 뭐냐? 그걸 잘 몰라요. 모릅니다. 정말이에요. 제가 그 목 수술했잖아요. 목에 목구멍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혹이 이렇게 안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난 거예요. 목구멍에. 목을 잘못 써가지고. 왜 이 말씀 드리냐? 의사가 목이 그 제가 그 수술하기 전에 그것을 녹음해놨어요. 녹음. <laughs> 목소리를 들려드리려고. 그것을 이렇게 변했으니까 제 목소리가.
음.
그것을 혹시라도 들려드리려고 제가 그걸 녹음을 해놨는데
옛날에 그 목소리 들었어요. 네.
그걸 저기 수, 의사, 의사분들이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요것을 진단을 해요. 진단. 제일 먼저 하는 게 진단이에요. 진단.
음.
반드시 진단해요. 만약에 잘못 진단됐다 그러면 엉뚱한 데 여기 저기 휴지나 걸레 조각 뱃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 일이 많잖아요.
신앙도 진짜.
수술했는데 뱃속에 그것이 있는 거야. 그걸. 가장 중요한 게 의사도 어떻게 바른 진단이에요. 진단. 그러면 아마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아마 끝냈을 거예요. 바른 진단. 바른 진단. 마찬가지로 분노, 분노에 대해서 아이, 주님 분노를 끊게 해주세요. 끊게 해주세요. 아유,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또 회개가 또 해.
그
그렇잖아요. 또 한단 말입니다. 정말이에요. 제가 그 죄송하지만 사십 일 금식을 네 번 가까이 했어요. 이십 일은요 더 많이 했어요. 이십 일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대구에서 제가 금식 기도를 했는데 삼십칠 일인가 육 일짜리 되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내하고 대판 싸움을 했어요. 대판 싸움. 정말 그 금식한 그 체력으로 아내를 주먹으로 때려버리고.
와, 그렇게 안 보이는데.
뭐냐고 겸손하고.
<laughs> 금식이요, 금식.
네, 그만해. 수련회 그랬어.
금식, 금식 배고플 때는 어쩌면 힘이 없어서 그게 않지만 다시 그것이 금식 끝나면요 다시 또 올라와요.
음,
그 썰기가.
큰 인간이 하나님 온전한
예, 또 올라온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그게 아니고 진단이 진단.
그래서 네.
일차적으로 왜 그랬나 왜 그랬나 도대체 이 분노가 뭔가 내 안에 있는 이 분노가 어떻게 해서 형성이 되었는가 도대체 그 원인이 도대체 뭐, 뭐야 이 원인이 뭐지?
음, 맞아요. 원인이 뭔가? 원인.
그것을 감을 잡고 있어야 돼요. 감을.
아멘.
막 이 분노와 억울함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동이에요. 딱 무시하잖아요. 말 끝 하나 딱 거기 걸리는 거예요. 걸리는 게 거기 하네요. 그럼 싸움 나잖아요. 싸움 나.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예요. 밥 먹는 거 패대기 쳐버려요. 패대기 쳐. 밥 먹는 거 패대기 쳐. 그, 그거 좋아요. 하지만 어떻게 진단해야 된다. 첫 번째가 진단이에요. 도대체 이 내 안에 있는 이 분노가 어떻게 내 안에 형성되었는가? 그거를 내가 스스로 그걸 하나하나 짚어나가야 돼요. 그래요.
아멘.
이, 딱 이 진단이 확실하게 되면은 치료하는 건 쉬워져요.
아멘.
이것조차도 못 잡으니까 갈팡질팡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고 아무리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모르니까 길을 끝내고 싶고 벗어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끝내고 싶어? 나 이러면 안 되는 또 그렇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역도 내려놓잖아요.
정태기 목사 치유센터 거기 가잖아요.
예, 사역도 내려놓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게 돼요. 왜냐면 마귀의 마귀잖아요. 분노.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번 예, 마귀의 마귀예요.
열리는 안
마귀의 마귀. 마귀가 이렇게 가지고 놀, 저 끌고 다니는 거예요. 한번 분노 내면은 넌 내 마귀하고 넌 나, 내가 다 알아. 그거 딱 건드리면 일어나지.
음.
마귀가 다 아니까.
또 그래서 또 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런 상황이 내게 다가오는 거예요.
장애물이.
내게 그런 상황. 반복되면서 반복. 제가 좀 부, 부끄럽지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초등학교 한 삼 학년 때예요. 운동회 때지, 운동회 때. 운동회 때, 운, 저희 뭐 다, 저희 하여튼 저보다도 연세도 많고 있지만 저희 또래라고 생각하고 초등학교 뭐 오천 명, 육천 명 되잖아요.
그렇지,
맞, 맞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한 운동장에서 운동회 하면 오천 명, 육천 명이 뛰는 거야.
어마어마.
네.
어디 중학교?